미륵보살은 자애의 보살이며 미래를 준비하는 침묵의 수행자입니다. 고요한 기다림 속에서도 중생을 위한 법을 멈추지 않는 존재입니다. 오늘은 그 상징과 의미를 탐구해봅니다. 깊은 고요 속에서 한 보살이 턱을 괜차해 세상을 응시하고 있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그 눈빛에는 아직 태어나지 않은 중생들에 대한 깊은 자비가 머물러 있습니다. 그 보살은 이렇게 묻습니다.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가? 그리고 그 기다림 속에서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가? 다가올 세상을 위해 지금 이 순간을 닦아가는 존재, 그가 바로 미륵보살입니다. 미륵보살은 산스크리트어로 마이트레야라 불리며 그 이름은 자애로운 자를 뜻합니다. 불교에서는 미래의 성불하여 중생을 구제할 부처로 예언된 존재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미륵보살은 도솔천 내원궁에 머물며 오지 않은 세상을 위해 조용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 기다림은 멈춤이 아니라 자비로운 준비의 시간입니다. 법화경에는 이렇게 전해집니다. 미륵보살은 자애로운 눈으로 중생을 바라보며 미래의 법을 펴기 위해 닦고 또 닦습니다. 그 눈은 지금 고통받는 이들뿐 아니라 아직 태어나지 않은 중생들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유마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진정한 자비란 아직 태어나지 않은 중생을 위해 마음을 내는 것입니다. 눈앞의 사람만을 위한 연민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고통까지 껴안는 자비. 그것이 미륵보살의 마음입니다. 화엄경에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중생의 마음은 물처럼 흐르고 그 흐름을 따라 자비를 베푸는 이가 진정한 보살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흐르고 그 안에서 중생의 괴로움도 쉼없이 변합니다. 그 흐름을 억누르지 않고 자비로 응답하는 존재, 그가 바로 미륵보살입니다. 미륵보살의 형상은 종종 반가사유상으로 표현됩니다. 한 손을 턱에 괴고 고요히 사유하는 그 모습은 다가올 세상을 위한 책임 있는 기다림의 상징입니다. 그 모습은 조용히 묻습니다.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가? 미륵보살은 단지 미래에 올 부처가 아닙니다. 그 존재는 오늘을 살아가는 자세를 돌아보게 합니다. 기다림은 멈춤이 아니라 지혜롭고 자애로운 준비입니다. 그 기다림 속에서 마음속 미륵보살도 조용히 깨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세상은 기다림을 견디지 못하는 시간들로 가득합니다. 더 빨리, 더 많이, 더 앞서 나가려는 욕망 속에서 자비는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갑니다. 지금 이 순간 멈추어 고요히 자신을 돌아보는 일은 잊힌 수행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미륵보살의 모습은 더 절실하게 다가옵니다. 그분의 기다림은 결코 뒤처짐이 아니라 깊이 있는 전진입니다.